BJ들도 성격마다 다 다르고 유튜버들도 성격이 다 다른데 굳이 나한테 그런 모습을 강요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내가 요새 고민 상담 같은 거를 이제 그 하이라이트로 만들어서 올려요. 원래 나는 고민 상담 같은 거를 하이라이트 올리는 사람이 아니었거든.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내가 해주는 멘트에 대해서 영상으로 꼭 남겨달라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내가 인스타그램을 하다 보니까 DM으로 학두님 고민 상담 저번 날에 뭐라고 얘기했던 거 하이라이트로 클립으로 꼭 만들어주세요. 뭐 클립으로 만들어주세요. 뭐 클립으로 만들어주세요. 나한테 요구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갖고 처음에는 막말로 따져갖고 술집에서 일한 내가 주제에 뭐가 잘났다고 남들한테 고민 상담 해주면서 뭐 아는 척하면서 영상을 못하러 올리나 이랬는데, 의외로 많은 분들이 나의 고민 상담을 듣고 싶어하고 영상으로 만들면은 두고두고 보고 싶어한다는 그런 분들이 많아갖고 영상을 클립으로 제가 만들어요. 근데 제가 이제 답변을 할 때 시청자가 예를 들어서 고민 상담을 해요. 근데 내 성격상 멘트가 엄청 센 걸 알고 있어. 근데 멘트가 센데 만약에 이제 고민 상담을 한 분이 내 멘트나 내 고민 상담의 해결 답안을 듣고 만약에 생방송 중에 불쾌하거나 학두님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면 내가 화를 내진 않아요. 아, 그러면은 이런 상황일 때는 저런 상황이 아닐까? 아니면 다른 상황을 묘사를 한다던가 다른 상황을 얘기하면서 얘기를 하고, 그래도 아니라 그러면 아, 그럼 너 말이 맞겠다 이러고 그냥 넘어가요. 그리고 그런 영상은 클립으로 절대 안 만들어요. 내가 어느 정도 클립을 만드는 영상은 내가 고민 상담을 해주는 사람에 대해서 결과가 생각해보니까 학두님 말이 맞는 것 같아요 라고 정답이 나왔을 때 보통 클립으로 만들어요. 제가 생각해보니까 학두님 말이 맞는 것 같아요 라는 이제 결과가 해답이 나왔을 때 클립을 만들고, 그리고 그런 영상들을 만들어서 그 고민 상담의 답변을 듣고 나한테 고맙다고 연락을 주신 분들이 진짜 많아. 근데 그런 영상을 만들면 댓글로 학두님 뭐 인신공격하지 마세요. 시청자의 상황은 그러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은 내 입장도 있고 시청자분들의 입장도 있는 건데, 생방송으로 보시는 분들은 내가 고민 상담을 했을 때 그렇게 반론을 안 짓는 이유는 20, 30분 동안 한 명의 고민 상담을 얘기하고 주고받고 주고받고 얘기를 하다 버릇하니까 그 레파토리를 다 아니까 시청자분들이 얘기를 안 하는 것 뿐이지, 클립으로 만들 때는 30분짜리 영상을 5분 내로 만들다던가 6분 안내로 만들어요. 보통 8분까지는 가능한데 거의 30분짜리 영상을 5분, 10분으로 줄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대화 맥락상 내가 일방적으로 얘기를 많이 하고 상대방한테 가르치려고 하는 모습은 있을 수는 있어요. 물론 그거는 뭐 언변이 그렇게 뛰어나지 않은 제 잘못도 있지만, 결과론적으로는 일단은 한 사람에 대한 고민 상담에 대한 정답을 제 의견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수능 정답처럼 정해진 정답이 아니라 나의 생각을 물어본 거기 때문에 그 사람이랑 나랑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거잖아요. 1대1로. 물론 관객이 있는 1대1이겠지만. 그리고 그 사람이 반응이 긍정적일 때 제가 괜찮다고 생각해서 클립을 올리는 거예요. 근데 영상을 올릴 때마다 당신의 고민 상담은 잘못됐어요. 근데 그거는 듣는 사람이 판단하는 거지 관객들이 판단할 문제는 아니잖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요. 응? 솔직히 말해갖고 예를 들어서 지나가는 A라는 사람이 나한테 고민 상담을 해서 내가 이거 아닐까? 내 생각엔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맞는 것 같아 라고 해서 A가 맞는 것 같아요 이러면은 그 사람과 나만의 커뮤니케이션으로 정답을 알려주는 거잖아. 정답이 아닌 나의 생각에 대한 정답을 알려주는 거잖아요. 그거는 관객들이 평가할 게 아니잖아요. 당신의 고민 상담이 잘못됐어요 라고 얘기할 권한은 그 사람한테 있는 거잖아. 맞잖아. 물론 고민을 신청한 사람이 나랑 비슷한 삶을 살았어. 그리고 내 생각에는 강학두의 정답이 아니야. 그래도 그 사람이 정답이래. 그럼 그 사람을 위해서 만드는 영상이고, 그거에 대해서 이 사람과 비슷한 사례들은 어떤 사람들은 공감을 하고 어떤 사람은 나랑 비슷한 삶이지만 난 강학두 말에 동의를 안 해. 그러면은 그냥 참고용으로 듣고 그냥 넘어가면 되는 거예요. 댓글을 다는 사람들 말을 들어보면은 당신이 잘못됐어. 뭐 강학두 뭐 술밖에 안 따른 사람이 뭐 저런 식으로 얘기를 해? 당신은 뭐 호빠 얘기나 하세요. 이게 과연 내가 누가 인신공격을 하나 싶어요. 내가 인신공격을 고민상담사한테 하는 건지 아니면 그 사람들이 나한테 인신공격을 하는 건지. 난 솔직히 댓글을 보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누가 공격을 하고 누가 방어를 받는 사람인지 모르겠어. 그럼 이거는 나의 생각을 물어보는 고민 상담 아니까 내 말은 늘 틀릴 수도 있어. 근데 이건 내 생각이잖아. 고민 상담에 대한 내 정답을 알려주는 거잖아. 근데 물론 내 말이 과할 수는 있지만 듣는 사람들은 또 나한테 감사하고 당신이 말했던 거에 대해서 조언이 나한테 도움이 됐어요. 나한테 인스타그램 DM으로 연락이 오고 나한테 선물까지 보내시는 분들이 많아요. 고민 상담을 하시는 분들이. 학두님 말을 듣고 제 인생의 변화가 오기 시작했어요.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뭐 자꾸 막 고민 신청한 사람한테 뭐 말을 그렇게 하냐. 그냥 내 생각을 물어보는 방이잖아. 내가 무슨 천재도 아니고 내가 무슨 연구학회도 아니고 내가 심리학과 선생님도 아닌데 그냥 내 생각을 말하고 싶은 사람인데 자기들 틀 안에 있는 정답을 말하게끔 나한테 강요를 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1 더하기 1은 2. 그래 2라고 쳐. 근데 내 생각엔 3이야. 근데 이거는 내가 3이라고 얘기할 거를 감안하고 고민 상담을 하는 사람들인 거 아니야. 왜 나한테 고민 상담을 하겠어? 강학두란 사람에 대한 의견을 참고하기 위해서 듣는 거잖아. 내 말을 듣고 로봇처럼 강학두가 말한 대로 행동하려고 하는 고민 상담이 아니라 참고를 하려고 나한테 고민 상담을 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 더하기 1은 2야. 근데 나는 3이라고 생각해. 그럼 아 저런 식으로 생각하면 3이라고 생각이 들 수 있겠지만 내가 생각했던 정답이랑은 달라. 그러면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되지 나를 공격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댓글들 보면은 솔직히 말해갖고 뭐 방송하는 사람들이 이런 얘기하면 안 되지만 가관이에요. 대한민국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의 생각들 중에서 왜 자기네들이 생각하고 있는 의견이랑 나랑 다르다고 왜 자기네들 생각을 나한테 강요하는지 모르겠어. 나도 나의 생각이 있어서 얘기를 한 건데 내 말이 막 기분 나쁘고 언짢고 그러면은 그거는 고민 상담사가 결정할 문제지 시청자가 기분 나쁠 것 같아요 라는 추측이나 망상은 사실상 공격할 거리는 아닌 것 같아요. 저를 공격할 거리는 아닌 것 같아요. 정해진 정답만 얘기하고 싶잖아요. 뭐 다른 방송인들처럼 뭐 예쁜 말만 해주고 착한 말 해주고 나도 할 수 있어요. 나 방송하는 거 보면 머리가 나쁜 편은 아닌데 방송에서 나도 착한 말하고 나도 예쁜 말만 하고 나도 그냥 여러분들 환심살 말만 할 수 있어요. 난 근데 내가 그러고 싶지 않아요. 왜냐면은 BJ들도 성격마다 다 다르고 유튜버들도 성격이 다 다른데 굳이 나한테 그런 모습을 강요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냥 수많은 생각들 중 한 명일 뿐이에요. 김치를 좋아하는 사람, 김치를 싫어하는 사람, 김치를 역겨워하는 사람, 김치를 혐오하는 사람, 김치를 너무 좋아하는 사람, 김치랑 사랑에 빠지고 싶은 사람, 다양한 것처럼 그냥 그 다양한 사람들 중에 저도 BJ 중에 한 명인 거예요. 저한테 사상을 강요하지 말았어요. 여기는 저의 생각을 얘기해주는 고민 상담방이지 정답을 얘기해주는 방송이 아니에요. 재밌는 게 뭐냐면 옛날 같은 경우는 TV 프로를 보면은 감정 교류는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TV 매체에서 나오는 걸 내가 감정을 받아들이고 내 감정을 상대방한테 줄 수는 없는 거잖아. 근데 인터넷 방송의 가장 큰 장점이 뭐냐면 상대방과 나의 감정을 교류할 수 있는 거잖아. 너네들이랑 나랑 안 만나도 방송에서 너네들이랑 나랑 교류가 되잖아. 감정 교류가 되잖아. 나도 열받으면 막 화를 내고 너네들도 화를 내면 나한테 따질 수 있고, 그게 가장 큰 메리트인데 왜 자기 생각을 나한테 그것만 앵무새처럼 읽으라는 행동을 하는지 모르겠어. 많은 친구들 만났을 때 다 생각이 같진 않잖아. 왜 그런 건데 왜 그러는지 잘 모르겠더라고.